Hello everyone! ten minute English Real Pattern two. I'm Stella. 여러분, 하루 딱 십 분 리얼 패턴과 함께라면 언제 어디서나 영어가 술술. Are you ready? 제가 먼저 여러분들께 네 가지 문장을 보여드릴 테니 그 속에서 공통으로 들어가는 패턴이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세요. 문제는 내가 시간이 없다는 거야. 문제는 그가 믿을 만하지 않다는 거야. 문제는 내가 고소공포증이 있다는 거야. 문제는 그녀가 사람들 속에서 수줍음을 많이 탄다는 거야. 여러분, 문장들 속에서 반복되는 패턴 찾으셨나요? 오늘의 패턴은 바로바로 The thing is 주어 플러스 동사, 문제는 뭐뭐라는 거야 라는 패턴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저와 함께 The thing is 주어 플러스 동사 패턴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볼게요. 이 패턴은 어렵지는 않은데 과연 어떤 상황에서 쓸 수 있을까요? 이 패턴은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이나 지금까지는 말하지 않았던 사실을 실토할 때 딱 쓸 수 있는 패턴이에요. 핵심은 뭐뭐예요? 혹은 문제가 무엇이냐 하면의 의미로 화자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내용을 언급할 때 쓸 수 있답니다. 또는 이야기하던 주제와 관련된 설명을 추가하거나 나쁜 사례, 구실, 이유를 덧붙일 때에도 쓸 수 있어요. The thing is, 실은 문제는 뭐뭐예요 라는 뜻이랍니다. 이 뒤에는 꼭 주어 동사의 완전한 문장을 써주셔야 해요. 제가 예를 하나만 들어볼게요. 친구가 좋은 사람 소개시켜 주겠다고 딱 한 번만 만나보라고 자꾸 조르네요. 실은 나 남자친구가 있어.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The thing is 뒤에는 꼭 문장으로 I have a boyfriend 라고 말하면 된답니다. 정리되셨나요? 그럼 이제 지금 배운 The thing is 주어 플러스 동사 패턴이 일상생활에서는 어떻게 쓰이는지 예문으로 함께 살펴볼게요. The thing is, I don't have time. The thing is, I don't have time. The thing is, he's not reliable. The thing is, he's not reliable. The thing is, I'm afraid of heights. The thing is, I'm afraid of heights. The thing is, she's very shy around people. The thing is, she's very shy around people.
자, 그럼 예문 함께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 예문은 The thing is, I don't have time 입니다. 어떤 상황에서 쓸 수 있을까요? 열심히 공부도 해야 하고 좋은 곳으로 여행도 가고 싶고 하고 싶은 건 너무 많은데 문제는 내가 시간이 없다는 거야. 바로 이럴 때 딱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The thing is, 문제는 뭐뭐라는 거야. 뒤에는 꼭 완전한 절이 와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I don't have time 하면 내가 시간이 없다는 거야 라는 뜻이에요. 문제는 나는 시간이 없다는 거야. 두 번 같이 말해볼게요. The thing is, I don't have time. The thing is, I don't have time. Good. 다음 두 번째 예문은 The thing is, he's not reliable 입니다. 어떤 상황에서 쓸 수 있을까요? 음, 존이라는 사람을 회사 대표로 선임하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존을 정말 잘 알고 있는 누군가가 이렇게 말하네요. 문제는 그가 믿을 만하지 않다는 거야. 영어로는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The thing is, 문제는 뭐뭐라는 거야. 뒤에는 꼭 완전한 문장으로 he's not 이니까 그는 뭐뭐가 아니야 라는 뜻이죠. Reliable 하면 믿을 만한 이라는 뜻이랍니다. 문제는 그는 믿을 만하지 않다는 거야. 두 번 같이 말해볼게요. The thing is, he's not reliable. The thing is, he's not reliable. Great! 다음 세 번째 예문은 The thing is, I'm afraid of heights입니다. 우리 여러분들은 혹시 고소공포증 있으신가요? 저는 높은 곳에 올라가면 정말 너무 무섭더라고요. 문제는 내가 고소공포증이 있다는 거야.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The thing is, 문제는 뭐뭐라는 거야. 뒤에는 꼭 완전한 문장으로 I'm afraid of 하면 나는 무엇 무엇을 두려워하다 라는 뜻이랍니다. 자주 쓰는 표현이니 덩어리로 꼭 기억해 주세요. Heights 하면 높은 곳, 높은 위치라는 뜻이에요. 문제는 내가 고소공포증이 있다는 거야. 두 번 같이 말해볼게요. The thing is, I'm afraid of heights. The thing is, I'm afraid of heights. Wow, excellent.
마지막 네 번째 예문은 The thing is, she's very shy around people 입니다. 우리 주변에요, 유난히 수줍음을 많이 타는 사람들 있잖아요. 문제는 그녀는 사람들 속에서 수줍음을 많이 탄다는 거야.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The thing is, 문제는 뭐뭐라는 거야. 그 뒤에는 꼭 완전한 문장으로 she's, 그녀는 뭐뭐이다. Very 하면 매우 라는 뜻이죠. Shy가 바로 수줍음을 타는 이라는 뜻이랍니다. Around people, 사람들 속에서. 우리 두 번 같이 말해볼게요. The thing is, she's very shy around people. The thing is, she's very shy around people. Very good. 자, 그럼 이제 지금 배운 네 가지 예문들 큰 소리로 speaking 연습하러 가볼까요? 문제는 내가 시간이 없다는 거야. The thing is, I don't have time. 문제는 내가 시간이 없다는 거야. The thing is, I don't have time. 문제는 그가 믿을 만하지 않다는 거야. The thing is, he's not reliable. 문제는 그가 믿을 만하지 않다는 거야. The thing is, he's not reliable. 문제는 내가 고소공포증이 있다는 거야. The thing is, I'm afraid of heights. 문제는 내가 고소공포증이 있다는 거야. The thing is, I'm afraid of heights. 문제는 그녀가 사람들 속에서 수줍음을 많이 탄다는 거야. The thing is, she's very shy around people. 문제는 그녀가 사람들 속에서 수줍음을 많이 탄다는 거야. The thing is, she's very shy around people. Wow, excellent! 문제는 내가 시간이 없다는 거야. The thing is, I don't have ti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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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thing is, I don't have time.
문제는 그가 믿을 만하지 않다는 거야. The thing is, he's not relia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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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는 내가 고소공포증이 있다는 거야. The thing is, I'm afraid of heigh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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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는 그녀가 사람들 속에서 수줍음을 많이 탄다는 거야. The thing is, she's very shy around peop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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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The thing is 주어 플러스 동사, 문제는 뭐뭐라는 거야 라는 패턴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어요. 오늘 배운 네 가지 예문을 꼭꼭 큰 소리로 말해 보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강의로 찾아올게요. Okay, everyone, see you next time. Bye bye.